안녕하세요, 이슈한입입니다. 오늘 있었던 이슈들 정리해드릴게요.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결국 참았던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상대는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였던 이혜훈 전 후보자를 향했는데요. 단순히 비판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정황을 제시했죠. 이 전 후보자가 자신의 옛 지역구인 중성동을을 염탐했다는 내용입니다. 내부자를 통해 동향을 파악하고 몰래 추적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죠. 청문회 과정에서 자신을 도왔던 당원들에게 보복할까 우려한 겁니다. 배 의원은 보복이 있다면 시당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겠다 선언했죠. 사실 이혜훈 전 후보자는 각종 의혹으로 이미 낙마한 상태인데요. 부정 청약부터 자녀 입시 부정까지 그야말로 논란의 백화점이었죠. 하지만 배 의원은 철회로 끝낼 게 아니라 수사가 필요하다 강조했습니다. 거물급 정치인이 왜 이런 무리한 행보를 보였는지 모두가 주목하는데요. 지역구 탈환을 위한 무리한 욕심이 결국 배 의원의 일격을 부른 걸까요? 이것은 단순한 개인 간의 싸움이 아닌 당권과 지역구 사수를 위한 전쟁이죠. 배현진이라는 젊은 기수와 중진이 충돌이 보수 진영에 던지는 메시지. 과연 이 갈등이 끝은 수사기관이 개입으로까지 번지게 될까요? 배 의원의 폭로는 시작일 뿐이며 더 큰 내막이 있다는 소문도 돌죠. 이런 와중에 여권이 대형 악재가 또 하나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20대 대선 당시 신천지 집단 당원 가입 의혹 사건인데요. 검경 합수본이 전직 간부들로부터 충격적인 진술을 확보했다고 하죠. 당시 이만희 씨의 직접적인 지시로 국민의힘 가입이 이뤄졌다는 겁니다. 이들은 이른바 필라테스 작전이라 부르며 아주 치밀하게 움직였는데요. 가입 명단 보고서는 즉시 폐기하고 구도로만 지시하는 매뉴얼도 있었죠. 심지어 특정 지역 표심을 흔들려고 위장전입까지 시도한 정황도 보입니다. 당시 윤석열 후보를 밀어줘야 한다는 강력한 분위기가 하달되었다고 하죠. 말단 구역장들이 신도들에게 일일이 전화하며 가입을 독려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과연 종교적 신념일까요? 아니면 치밀한 정치적 결탁일까요? 검찰은 신도들이 본인 의사 없이 강제로 가입했는지 들여다보고 있죠. 만약 타인이 당비를 대신 냈다면 명백한 정당법 위반에 해당하는데요. 신천지 측은 사실무근이라며 펄쩍 뛰고 있지만 증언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특히 수사망을 피하려고 은호까지 써가며 관리했다는 사실이 놀랍죠. 당원 가입 여부를 몰랐던 신도들도 상당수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 보수 진영에 닥칠 타격은 엄청납니다. 대선 결과의 정당성 문제로까지 번질 수 있는 아주 민감한 사안이죠. 이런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 당내 권력투쟁은 최악으로 치닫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퇴원하자마자 열린 의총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는데요. 핵심은 한동훈 전 대표를 당에서 완전히 쫓아낼 것인가의 여부입니다. 지방선거 앞두고 분열은 자살행위, 친한계 의원들의 절규가 쏟아졌지만 반대파는 시스템에 따른 결과라며 한동훈 제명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회의장을 나온 의원들의 입에서는 여긴 미래가 없다 탄식이 나왔죠. 국민의힘이라는 배가 산으로 가는지 알 수 없는 극도의 혼란 상태입니다. 설상가상으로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탈당 권유라는 중징계를 받았는데요. 지도부를 모욕했다는 이유라는데 수위가 당원권 정지보다 훨씬 높죠. 사실상 한동훈 전 대표의 손발을 하나씩 잘라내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에 한 전 대표는 불법 계엄이 당내에서 벌어지고 있다 일갈했죠. 사이비 보수가 당을 점령했다며 진짜 보수를 지키겠다 예고했는데요. 단순히 개인의 자리를 지키는 게 아닌 보수의 가치를 세우겠다는 뜻입니다. 배현진의 경고와 신천지 게이트, 그리고 한동훈의 결사 항전까지 국민의힘은 지금 창당 이래 최대의 존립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이 봉합되지 않는다면 결국 보수의 분열은 피할 수 없어 보이죠. 과연 이 거대한 폭풍의 끝에서 누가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 혼탁한 정국을 보며 어떤 해결책이 필요하다 보시나요? 한동훈의 제명이 정당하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너무 과한 탄압이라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을 가감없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하고 매일매일 이슈한입.